안녕하세요, 채소골렘이야요. <laughs> 오늘은요, 용산에 왔습니다. 용산에 왜 왔게요? 용산 이마트에서 레고 증정 이벤트가 있어가지고요, 예, 왔어요. 용산 이마트에서 레고 칠만 원 구입 시 무려 부활절 닭알바 증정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불이나게 용산으로 왔습니다. 받는 방법은요, 먼저 어, 용산 이마트 육 층 씨지브이 극장에 가셔가지고요, 레고 팜플렛을 겟 하시고요, 다시 지하 일 층으로 가셔서 이마트 레고 매장이죠. 거기서 레고를 칠만 원 이상 구입을 하시고 다시 지하 이 층 고객센터에 가셔서 그 아까 그 씨지브이에서 가져온 팜플렛과 영수증을 지참하시면 닭알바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으, 개꿀! 그리고 오만 원 이상 구입 시 오천 원 무조건 할인을 해준다고 하니깐요. 이것도 완전 꿀이네요. 아쉽게도 용산 이마트에서만 하는 이벤트라 어, 좀 아쉽지만 이런 이벤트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나는 뭘 사야 되지? 어, 이불 밖은 위험해. 어, 어.
으휴, 절레절레 절레절레. 운명하셨습니다.
아니거든! 아, 아, 용산 너무 멀어서 녹초가 될 것 같지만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. 용산에서 칠만 원어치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것들이에요! 칠공삼이오 인페르녹스 프리즌 몬스터 하고요. 칠둘삼이오 왕의 로봇 하고요. 칠오팔칠일 스피드 챔피언 포드 머스탱 지티를 구입했습니다. 총 이렇게 세 개 구입을 했고요. 이것들은 다 조만간 또 리뷰를 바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 사은품 닭알바증! 오늘의 전리품 닭알바, 부활절 닭알바입니다. 으, 어, 이게 그 증정품 여기 써있죠. 칠만 원 이상 구입 시 증정 오월 오일까지 이렇게 칠만 원어치 구하면 이렇게 생긴 닭알바를 주고요. 음, 보니까 일 일부터 했었던 건데 아직 꽤 많이 남아있어요. 여러분들도 내일까지니깐요. 내일 갈 수 있으신 분은 가셔서 겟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아래 내용물을 볼까요? 일단이야! 이어 버리고. 어, 전체적으로 귀엽게 문이 열 수 있게 약간 홈이 나 있는데 홈이 이렇게 나 있고 전체적으로 어, 귀여운 집 모양이 되어 있네요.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볼까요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건가? 열려라 참깨, 열려라 참깨. 어, 어, 귀요미 어, 나와. 어, 왜 안 나오냐? 아, 왜 안 나오니? 아, 나와. 어, 응, 응, 닭알바. 안에 또 뭐가 있나? 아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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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밖에 없잖아. 에, 에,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있잖아. 에이, 받침이라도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.
먼저 이 닭알바는요, 어, 이게 처음이 아니라요, 미니피규어 시즌 구 시리즈의 알바 시리즈 중 하나로 나왔던 닭알바 피규어입니다. 이것들은 원래 지금 단종돼서 구할 수가 없는 제품이라 프리미엄이 엄청 붙어가지고요. 구입 전에는 한 삼천사백 원에 그 일반 미니피규어 사는 가격이지만 지금은 한, 아, 얼마더라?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가격으로 부르고 있다 하더라고요. 이 하나가. 으이구. 그래가지고 이게 좀 귀한데 어떻게 또 이런 부활절 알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바로 달려가서 겟하였습니다. 음, 일단 디자인은요, 전체적으로 일반 그냥 미니피규어 닭알바랑 똑같은 것 같고요. 받침이 없다는 것 정도가 틀리네요. 이거를 분리가 되는 거라 분리가 이렇게 돼서 다른 거랑 호환도 가능하고요. 또 닭알바는 다른 여타 미니피규어와 다르게 팔이 그냥 팔이 아니라 진짜 날개 같은 이렇게 팔로 돼 있어서 좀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. 팔에는 좀 더 귀여운 발가락 모양도 있고요. 어, 뒤에는 뭐 아무것도 없고요. <laughs> 이런 걸 여러분 내일 공짜로 받으실 수 있어요. 아니, 공짜는 아니고요. 어, 공, 공짜는 아니고요. 어, 사고 싶, 사려고 했던 거 칠만 원어치 사시면은 딸려 들어오는 공짜 같은 느낌의 것이죠. 으, 야, 꼭이요. 제가 굳이 뭐 알바 미니 피규어를 모으는 사람은 아니지만 뭐 어떻게 어떻게 하나 둘씩 모이다 보니까 어, collecting이 너무 하고 중간중간 collecting이 너무 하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에 닭알바를 이렇게 값지게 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알바 미피 모으시는 분들은요, 이번 기회에 좋은 기회니까요, 한번 가셔서 구입을 하시길 바랍니다. 어, 미니 피규어도 굉장히 귀엽고요. 귀엽네요. 꼭이요! 아, 그리고 내일 어린이날이죠. 여러분들 그 어린이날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또 내일 또 새로운 리뷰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린이날 잘 보내시고요. 쉬시는 분들도 어, 꿀 휴일 보내시길 바라고요. 그럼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. 그 시청해주셔서 그럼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득템하세요.
꼭이요.